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OK멤버는 AI를 활용해서 회원 개개인에게 딱 맞는 관계 관리를 도와주고
그리고 명예의 전당이나 산악카페처럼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그 단체 특성에 맞는 운영 기능들을 제공하고요.
마지막으로 보안이 탄탄하다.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 단순 연락처 목록을 넘어서 회원 간의 관계를 좀 더 돈독하게 하고 단체 운영은 효율적으로 만들고 또 그 과정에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초점을 맞춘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. 만약 당신이 속한 공동체에 이런 AI 기반의 관계 관리 도구가 도입된다면 구성원들의 소통 방식과 관계의 깊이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? 한번쯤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.